간만에 넓은 데다.
파4홀입니다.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내리막이다. 게다가
One on 하나요? 안 되겠구나 챔피언 티는.
아 너는 돼?
아니 경돈이 형은 300이면 할 수 있잖아요.
300 하지.
네.
신발이 300이면.
야 정타에 정확히 맞았어.
바람 불어?
밸런스만 문제 없어.
바람 불어? 왜 밀렸지?
어, 좀 저쪽으로 많이 번졌어.
아 저기가 해저드구나.
아,
양푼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잘했네.
준비되시면 샷하세요.
오, one on 할 수 있어? 305 되는데 one on까지는 어려워도.
누가 one on이야?
재욱이.
아니 경돈이 형.
아 공이 안 맞는다.
이거 설마 설마.
야, 이거는 럭키, 럭키.
어우 야 다행이다. 다행이다.
야.
고수 고수인 줄 알았어.
아이고, 조금만 더 갔으면 페어웨이인데.
비키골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가볍게 스트레칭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.
우리 세 번 연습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.
오늘 핸디로 안고 가야지.
내가 두 개 달라 그랬잖아.
뭐
핸디.
그거야?
어.
어, 안 돼.
와.
땡겼다.
어.
써야지, 써야지.
멀리 쏴야겠다.
야, 아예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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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잘 맞았는데.
감, 감아버렸구나.
네.
매티 비키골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좀 더 이렇게 허리가 안으로 들어가네.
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욕심 부리면 안 돼.
괜찮아, 우리 해저드야.
그니까, 살라, 살라고
오른쪽 왼쪽 한 번씩 가줘야. 예.
세프티맨이야, 세프티맨.
채를 더 짧게 잡았잖아.
그렇죠.
그러면 더 안 맞아. 원래대로.
매티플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사람, 그 반토막 잡는다고 더 정확해지는 게 아니더라고.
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그 반토막 맞고 연습을 많이 안 해봤거든.
또, 또, 또 스윙 스피드도 늦춰가지고.
그러니까 그럴 바에는
예.
반반대사 이형일님의 삶의 노하우다.
내가 많이 많이 죽어봤잖아. 드라이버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보고.
반반대사.
아, 잘 쳤다.
야, 잘 맞았다.
아, 쳤다. 이제, 이제 좀 에이밍이 돌아왔네.
야.
와우, 시원하다, 야. 64, 근데 64.
다 갔다, 다 갔다.
와.
양푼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내가 이 맛에 홀려가지고 아 이까 이까치님이랑 배틀 좀 가야지.
근데 드라이버만 치다가 다른 걸 다 망해졌어.
막 80, 80대 후반도 치던 애가 막 90 몇 개 치고 100.
맨날 기다리 재혁이 용욱이만 기다리더니 좋은 소식이 안 오는 거야.
음. 음. 아니 스코어가 거리 안 나오고 못 칠 때보다 더 안 좋아졌어.
그러니까 이게 맞는 말이 드라이버는 박수받지만 게임은 숏 게임이라는 게 맨날 나도 잘 막히니까 연습 두 시간 내내 드라이버만 스윙하니까 모든 스윙이 거기에 맞춰지는
음.
비트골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거지. 나 심지어 이번에 아이언 스윙 하려고 하는데 프로가 뭐랬냐? 왜 아이언 각도로 아이언 아 그러니까 드라이버 각도로 아이언 이렇게 꺼- 나도 모르게 이러고 있더라고.
아 드라이버가
근데 이걸로 맞추려고 아이언 하니까 더
그렇지.
그래갖고 아 이제 좀 시간 배분해서 쳐야 되겠다.
음.
드라이버만 주로 어
그렇지. 계속 돌아가면서 쳐. 그 골프 연습장에도 게임 모드가 있는 게 계속 로테이션 시키면서 쳐야 돼.
맞아.
좋아.
야, 너무 잘 친다.
그러니까 이거 사기캐 사기캐인데 이거?
너무 셌다.
조금
아니, 이게 딱 폼이
너무 셌다.
근데 괜찮아?
잡혀 있으니까.
오케이 오케이.
저,
야 거기가 너무 좋다.
비글토는
두 번, 두 번
Good shot good shot.
수행할 차례입니다.
잡았는데
Good shot.
이러다가 언제 무너져?
저요?
어.
이제 한 번 양파할 때가 있어요.
아니 아니 안 무너진 방법 있어.
아 됐어.
어.
말을 후반전에서 말을 좀 덜 시키기 시작하고 고단백 에너지원을 계속 먹여야 돼.
고담 야.
지금 살짝 왔어요. 아까 드라이버 밀릴 때 아, 이 감이 좀 온다 싶더라고요.
어.
이, 이, 이제 질문을 좀 삼가해.
단백질 섭취.
<laughs> 이 시뮬레이션 하게 해야 되거든. 이제 슬슬.
아이쿵.
이제 좀 신호가 온다.
아니야 왼쪽으로 들어올 걸.
너무 공을 가까이 뒀나? 갑자기 칠 때 종우처럼 몸 조금 치는 것처럼 갑자기
매티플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내가 지금 뭘 좀 해볼 게 있어서.
어 해봐야지.
어.
명예 그까이 거 뭐.
계속 개인 에임 저쪽 보고 당겨진다고 자꾸 저쪽 보고 칠 수는 없잖아.
아이언이 치면 땡겨져?
응.
어디서? 처음부터 아니면 가다가?
가다가.
돼지꼬리가 나오기 시작하면 스트레스
그게,
드라이버는 밀리고 아이언은 땡겨져?
응.
어.
그게 허리를 안 써서 그래. 그러니까 이게 허리를 써야 이게 스퀘어로 맞는데 허리를 안 쓰고 팔로 치니까 덮여가지고
음.
아, 근데 방금 뒷땅 맞았는데도 거리가 엄청 나왔어요.
연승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어
아 큰일 났네.
거리가 A 쳤으니까 뭐
아. 나 나 나 샌 다음 주에 샌드 사야 되겠다.
A가 한 115?
샌드 비거리를 못 잡겠어.
뭐 샌드 연습하기 전에 좀 닦아야 되겠다 야채.
채 안 들어도 돼요?
아.
매티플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저 조끼는 누구 거야? 재욱이가 입고 왔니?
네, 제 거, 제 거.
음.
그러니까 아까 그게 필드였으면 완전 뭐 공에 제대로 맞지도 않았을 텐데 매트니까 뒷땅이 나서 밀고 나가니까 열리면서 그냥.
음.
자, 이제 그런 샷을 줄이는 게 이거 잘 쳤다.
네.
너무 잘 쳤다.
음. 자, 어, 나이스. 잘 빠졌어요.
어, 오케이. 그래, 이렇게 빡 들어가야 돼.
빙글빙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와, 이거는
좋아?
넣고 와도 되겠네.
띄워가지고 세워야 되겠다.
덩크 덩크슛으로 넣어버려 그냥.
어려워. 오, 잘 쳤어.
들어갔죠?
잘 쳤어, 잘 쳤어.
아이, 아이 넣고 오래니까 이 사람.
스톱.
아깝다 이거.
야, 더 이상 어떻게 잘 치냐? 야, 저게
비티폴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야, 이 옆라이.
캐리도 캐리도 떨어져 줘야 되고 저게 구르기
어.
좌측으로 한 클럽 돌아 돌았습니다.
굴러서 가기 시작하면 저거
그렇지.
야, 이거 옆라이 딱 라인에 걸쳐 있는 거 봐.
한 클럽
홀.
오케이.
어, 좋아.
근데 힘을 어떻게 줄 건지에 따라서 조절은 하긴 해야 돼.
어. 그렇지.
제일 배신감 느꼈을 때가 옛날에 저거 돌려놓고 쳤는데 말도 안 되게 쭉 가더라고.
아.
그때는 아, 세게 치면 뭐 덜 탄다 이런 걸 모르던 시절에.
그냥 이 여기에 맞춰서 그냥 밀면 가겠거니.
좋다.
오 들어가라.
들어갔어. 나이스!
와우!
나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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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파.
저기 들어갔어. 오, 오, 저기 들어갔어.
대박.
아우.
야 너무 멋있게 들어간 거 아니야?
어려운 라이언데 진짜.
양손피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또 돌려놓고 치니까 확실히 좀 퍼트가
저는 똑바로 봤습니다.
형님 돌려놓고 싶은데 돌려놓고 싶은데 계속
쉽다.
그러니까.
자꾸 똑바로 오래.
응. 마음만 돌려.
똑바로 보는 데에다가 올려 놓으려고 쳐놓고서
근데 이런 게 안 돼. 아이언이
아 오줌도 매렵고 알딸딸하고
레티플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그러니까요. 아까 화장실 갔다 깜짝 놀랐어요.
반컵 정도
얼굴이
뛰어, 예,
봤어요.
빨개졌어?
뛰어 들어왔어요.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.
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
아, 그러니까 아, 영, 영업이 안 맞아 부끄러워서.
우리 그런 거 하는 사람 아니잖아 나, 나 다음 주에 당진 가 나이스
이게
나이스 파.
목금
묶음이요?
아 이거 65였으네.
아 그래?
그게 뭐야? 그게
어.
둥글둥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그래.
그러면 저한테 맞는 거예요?
그러면은 스타트 좋네. 어, 너 지금 평균 스피드가
홀컵 우측 끝 부분 봤어요.
네.
60에서 65쯤 나오니까 샤프트 포인트만 조금만 내가 요즘 샤프트 공부해갖고
저거 현우 형이 준 거예요. 네.
홀컵 오른쪽 끝 봤습니다.
26,
샤프트
알타면은 핀 스톡이고.
전문가 같아.
그러니까
아 일단 영어 한 세
이게
이거 예.
마디 딱 들어가 주니까 어,
이거 얼마인가요?
스톡이 있어.
예.
아니 스톡은 얼마 못 받아. 이거 중고 스톡은 비싸야 10만 원이야. 5만 원에서
뭐 샤프트만?
샤프트만.
와, 샤프트만요?
우와!
샤프트만 비싼 건 60만 원, 100만 원짜리 샤프트도
진짜요?
센서퍼, 센서,
있어. 그
와.
센서퍼,
프로들이 쓰는 거는.
그건 헤드가
센서퍼,
와, 말을 쳤는데 안
중요한 게 아니네요. 그죠?
아 헤드도
센서퍼, 센서.
서버려.
예.
중요한데 헤드가 이제 어느 정도 맞으면은
봤어, 나는 봤어, 난 봤어.
다 떨어지면 그 다음에 샤프트 겠네요.
어 샤프트.
와.
그 다음이 그립.
그립이.
그립의 그람수의 스윙.